전유진 첫사랑 고백? 이찬원의 반응은? 불후의 명곡 비하인드 스토리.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 전유진이 불후의 명곡에서 전한 놀라운 고백. 그리고 이찬원의 충격적인 반응이 화제가 되고 있다. 무대 위에서 감미로운 목소리로 팬들의 가슴을 울린 그녀가 방송 후 공개된 비하인드 스토리에서 첫사랑을 언급하며 분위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다. 불후의 명곡 무대, 전유진의 심금을 울린 순간. 전유진, 불후의 명곡에서 감성 폭발. 역대급 무대 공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트로트 여신 전유진이 불후의 명곡에서 감성을 폭발시키는 역대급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그녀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스튜디오는 뜨거운 환호성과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고 온라인에서도 팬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 과연 그녀의 무대가 어땠기에 이렇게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걸까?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전유진은 대한민국 레전드 가수 윤수일의 명곡을 새롭게 재해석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감미로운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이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무대를 완성했다. 그녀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은 숨죽이며 집중했고 클라이맥스에 이르러서는 모두가 전율을 느꼈다. 특히 전유진의 무대 연출은 마치 한편의 영화와도 같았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과 함께 시작된 그녀의 무대는 점점 감정을 고조시키며 마지막에는 벅찬 감동으로 폭발했다. 감정을 쥐락펴락하는 그녀의 섬세한 표현력에 심사위원들도 연신 감탄을 금치 못했다. 한 심사위원은 이렇게 완벽한 감성 전달력은 쉽게 볼 수 없다. 마치 노래 속 주인공이 실제 무대에서 살아 숨쉬는 것 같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방송 후 전유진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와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단 몇 시간 만에 조회수가 수십만을 돌파하며 댓글 창에는 전유진은 감성 장인이다. 역대급 무대. 눈물 없이 볼 수 없었다. 트로트의 미래가 밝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는 점이다. 전유진은 자신만의 스토리텔링을 녹여내며 무대 위에서 한 편의 인생을 그려냈다. 그녀의 눈빛 하나, 손짓 하나에도 깊은 감정이 실려 있었고 이를 통해 관객들은 더욱 몰입할 수밖에 없었다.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를 통해 전유진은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성장 가능성은 무한하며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한편 방송 이후 전유진의 소속사 측은 팬들의 뜨거운 사랑에 감사드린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최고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전하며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전유진의 감성 폭발 무대, 당신도 놓치지 말아야 할 순간이었다. 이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술렁였고 이찬원의 표정 또한 굳어졌다. 이찬원의 반응. 팬들 사이에서 터져나온 수많은 추측들. 이찬원과 전유진은 여러 방송을 통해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번 방송에서 전유진이 첫사랑을 언급하는 순간 이찬원의 얼굴이 순간 당황한 듯한 모습이 포착되었다. 이를 본 팬들은 곧바로 다양한 반응을 보이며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설마 첫사랑이 이찬원 아니야? 이찬원이 저렇게 놀라는 거 처음 본다. 뭔가 있는 듯? 두 사람 분위기 왜 이렇게 수상해? 뭔가 있다 100%. 이찬원의 반응에 대해 네티즌들의 의견은 갈렸다. 일부 팬들은 그저 재미있는 상황일 뿐이라고 해석했지만 또 다른 팬들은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방송 후 비하인드 스토리 대방출. 이찬원의 속마음은? 방송이 끝난 후 전유진은 팬들과 소통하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다시 한번 첫사랑 발언에 대해 언급했다. 첫사랑이 누구냐는 팬들의 질문에 그녀는 장난스럽게 비밀이에요라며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순간 이찬원이 남긴 댓글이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다. 첫사랑이라 나도 궁금하네. 이 짧은 한마디에 라이브 방송 채팅창은 폭발적으로 반응하며 이찬원 본인도 모르는 건가? 둘이 뭔가 있는 거 맞네. 설레서 잠 못 자겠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두 사람의 관계, 과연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 전유진과 이찬원은 공적으로 친한 선후배 사이로 알려져 있지만 이번 사건 이후로 두 사람을 향한 관심은 더욱 뜨거워졌다. 특히 전유진의 첫사랑 발언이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는 증거들이 팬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분석되고 있다. 한 팬은 과거 방송에서 이찬원이 전유진을 바라보는 눈빛이 평소와 다르다고 주장하며 캡처 화면을 공유하기도 했다. 또 다른 팬은 이찬원이 전유진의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이 더 실려 보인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과연 이 모든 추측이 사실일까? 아니면 단순한 해프닝일까? 현재 두 사람 모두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어 궁금증은 더욱 커져가고 있다. 앞으로의 행보는? 팬들의 기대감 최고조. 이번 사건 이후 전유진과 이찬원이 다시 한번 같은 무대에 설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만약 두 사람이 듀엣 무대를 선보인다면 그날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상 가장 뜨거운 순간이 될지도 모른다. 트로트계를 뒤흔든 이번 첫사랑 고백 사건의 진실은 시간이 지나야 밝혀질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전유진과 이찬원이 만들어가는 이야기 속에서 팬들은 계속해서 설렘과 기대를 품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다. 과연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해보자. 전유진, 불후의 명곡에서 감성 폭발. 역대급 무대 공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트로트 여신 전유진이 불후의 명곡에서 감성을 폭발시키는 역대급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그녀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스튜디오는 뜨거운 환호성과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고 온라인에서도 팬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 과연 그녀의 무대가 어땠기에 이렇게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걸까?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전유진은 대한민국 레전드 가수 윤수일의 명곡을 새롭게 재해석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감미로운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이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무대를 완성했다. 그녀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은 숨죽이며 집중했고 클라이맥스에 이르러서는 모두가 전율을 느꼈다. 특히 전유진의 무대 연출은 마치 한편의 영화와도 같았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과 함께 시작된 그녀의 무대는 점점 감정을 고조시키며 마지막에는 벅찬 감동으로 폭발했다. 감정을 쥐락펴락하는 그녀의 섬세한 표현력에 심사위원들도 연신 감탄을 금치 못했다. 한 심사위원은 이렇게 완벽한 감성 전달력은 쉽게 볼 수 없다. 마치 노래 속 주인공이 실제 무대에서 살아 숨쉬는 것 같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방송 후 전유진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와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단 몇 시간 만에 조회수가 수십만을 돌파하며 댓글창에는 전유진은 감성 장인이다. 역대급 무대. 눈물 없이 볼 수 없었다. 트로트의 미래가 밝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는 점이다. 전유진은 자신만의 스토리텔링을 녹여내며 무대 위에서 한 편의 인생을 그려냈다. 그녀의 눈빛 하나, 손짓 하나에도 깊은 감정이 실려 있었고 이를 통해 관객들은 더욱 몰입할 수밖에 없었다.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를 통해 전유진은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성장 가능성은 무한하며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한편 방송 이후 전유진의 소속사 측은 팬들의 뜨거운 사랑에 감사드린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최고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전하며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전유진의 감성 폭발 무대, 당신도 놓치지 말아야 할 순간이었다. 여러분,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유진 가수와 이찬원 가수의 놀라운 케미, 그리고 감동적인 무대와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전유진 가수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유진 가수의 멋진 무대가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더욱 활기찬 커뮤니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